3m 정도 보면 되죠.
스윙 크기로 봐줄게.
네.
멋지다.
잠깐만.
네. 멋있다.
오케이, 너 스윙을 한번 해봐.
진짜 든든하다.
저요?
거기서 스윙해봐.
여기서?
아, 이건 약해, 약해, 약해. 약해, 약해. 아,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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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아, 약하다고요?
응. 오케이, 오케이. 그 정도. 이게 잠깐만, 분명히 네가 그냥 그렇게 쳐.
네.
너 분명히 좀 당겨질 거라서 그냥 그렇게 네가
네, 네, 네.
자, 붙이기 작전.
아, 붙이기 작전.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지, 붙이기 작전.
응.
좀 전에 연습하던 스윙대로만.
네.
대박.
자, 김민경. 오, 잘 쳤어. 오, 잘 쳤어.
우와.
오, 잘 쳤어. 우와. 우와. 우와.
그렇지. 내가 그래서 당겨질 거라 그랬지.
역시!
이야.
이게 원래 라이가 왼쪽에 있는데 민경이 스윙이 당겨지는 스윙이라서 제가 오른쪽을 봤어요.
와.
와.
일부러, 맞아요.
1타네, 1타.
야, 그 스윙을 캐치해서.
예.
천재네, 천재.
헐, 또 폴렸어?
네. 괜찮아, 괜찮아.
궤도가 좋으면.
잠깐만, 민경아.
네?
아, 지금 저 코치 들어보세요.
이게 줘봐.
네. 네?
얘랑 이 공이랑 일자라 줄을 그고
네.
맞춰놨어.
아.
이 일자에 맞춰서 서.
아, 네.
저 딴 거 신경 쓰지 말고.
네.
응.
알았지? 그리고 네가 티 높이 지금 네가 원래 치는 대로 맞춰봐.
오케이, 오케이. 네.
원래 네가 티 놓는. 그래서 연습 스윙 한번 하고 부드럽게 <clears throat> 힘으로 하지 말고.
오케이.
그 정도야?
네.
그럼 믿고
네.
공은 네가 원래 놓는 것보다 왼쪽으로 한 5cm 정도.
5cm.
와, 디테일하다.
진짜 다 파악했어.
무슨, 왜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원래 슬라이스가 나니까 그걸 좀 커버하기 위해서 이것도 한 70m만 보낸다라고 생각해.
네.
응.
네.
그렇지.
그렇지.
와!
좋아. 그렇지.
와!
좋아.
아니, 이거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좋아.
내려온다.
미사일이다, 미사일.
내려왔어, 내려왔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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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했어, 잘했어.
네.
와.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아니, 진짜 부드럽게 잘 쳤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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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럼 이제 다음번에는 1cm만 더다.
네.
오,
감사합니다.
그렇지.
오, 잘 쳤어요.
아, 진짜?
좋았어.
아니, 근데 초보자분들이랑 많이 치셨어요?
제가 120, 130 치는 애들을 한 일주일 안에 100개 깨게 하는 걸 많이 했어.
네.
그러니까 이거 딱 알아.
이게 당연히 프로님한테 배우면 훨씬 더 좋은 건데 나는 이 눈높이를 정확히 아니까.
맞아, 뭔지 알아.
그리고 이 사람들의 마음을 알아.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떤 실수를 할 거다라는 것도 알아. 어?
야, 맞아.
그러니까 그 실수 커버까지 맞춰서 해줄 테니까.
선배님 J예요? 아, 확실한 J야.
다 계획이 있구나.
<laughs> 와, 난 어떡해?
민경아, 이거 좋아.
어?
이거 봐봐.
네?
다리에 힘을 주고 이게 끝이야.
네? 팔로만 치라고?
응. 팔로만. 이것도 세게 막 하지 말고 그냥 부드럽게 팔로만.
맞아.
팔로만 쳐?
다리 움직이지 말고.
무조건 하체 고정.
지금 동민이가 시킨 대로만 하면 돼.
네, 진짜로. 그렇죠, 가볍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다.
민경아 우측 보고.
그 정도 보면 돼. 다리에 힘 주고.
네.
오, 좋아.
와.
와!
오, 좋아.
이야, 뻔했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 좋아.
이야, 뻔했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넌 스펀지야.
와,
어?
딱 50. 핀까지 딱 50.
이거 지금 라이도 안 좋아서 56점 힘들어요. 이걸로 7번으로 반스윙만 그냥 이 정도만 친다고 생각하고
7번으로 친다고?
와.
이 정도. 어?
너무 크지 않을까요, 그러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똑딱이 한다라고 생각을 해. 똑딱이 너무 세. 너무 세. 너 백스윙이 너무 커.
너 승질 내겠다?
어? 아니, 아니. 귀가 잘 안 들려서 그런가 보다 해가지고.
해보지 않았던 어프로치라서 지금 러닝 어프로치를 지금 하여서
그래서. 네, 저 한번 50도 한번 쳐보시겠습니까?
이게 뒷땅이나 top ball이 날 가능성이 커가지고 안전하게 치라는 건데, 네가 자신 있는 걸로 한번 쳐봐.
네.
괜찮아.
오른발 쪽에 두고 그냥.
그리고 오른쪽에 벙커가 있으니까 왼쪽으로 가는 게 더 좋아.
오케이. 왼쪽이다. 다쳐 맞았다. 왼쪽이다. 다쳐 맞았다.
왼쪽으로 갔다.
괜찮아요.
아, 이거 닫아서 그래, 갑자기.
아.
이게 왜 그런 거야?
그냥 여기서 이렇게 닫혀 들어왔어, 완전히.
이렇게 해서.
손 써서.
받아서.
네, 괜찮아요.
아.
이게 그러니까 최대한
아, 어렵네.
그래도 거리는 맞았다.
조금 조금 할 수 있는 걸로 채를 해야 돼.
그래서 아마 7번으로 하라고 하지 않았나.
여기서 하면 돼. 여기서 하면 돼.
여기서? 여기서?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이번에. 요번에 네가 시키는 대로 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가지고 개망했지. 어?
웃어, 웃어!
<laughs> 웃어요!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가지고 개망했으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아, 알았어요.
응.
짧게 잡으면 돼요.
너무 긴장돼.
서봐.
아니, 한번 해보는 거야, 해보는 거.
서봐.
할 수 있어!
서봐.
짧게 잡고,
자, 똑딱이 한다 생각하고 요 정도까지만 백스윙해서 천천히 백스윙 치러.
응? 이렇게.
똑딱. 응.
아, 떨려 미치겠다.
아니야, 괜찮아. 그냥 툭 치는 거야.
떨려 미치겠대.
저렇게 운동 잘하는 애가 떨려 미치겠다.
툭 치는 거야. 헤드업 하지 말고 그냥 툭.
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빼!
와.
오케이.
나 빼!
와.
아, 멈칫한 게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잘했어요.
와, 잘했어.
네가 여기서 이렇게 끊어서 그래.
와.
끊어서 그래.
그냥 지나갔으면 됐어.
이렇게 딱 끊어서 안 간 거예요.
와, 잘했어.
와.
와. 자, 민경이.
안 돼, 약해.
손 쓰지 말고 길게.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오, 좋다.
그 스피드야.
네.
딱 좋다.
으아! 으아! 으아!
땅!
때렸어.
땅!
셌어,
때렸어, 때렸어.
아우, 괜찮아요.
아. 오, 세다, 세.
으아! 때렸어. 때렸어, 때렸어.
아우, 괜찮아요. 약간 떡 소리 났죠?
야, 도끼가 있잖아.
무쪽이. 그럼, 도끼.
그럼.
내가 도끼가 없어요.
아, 도끼가 있어,
아니야, 있어, 있어.
오빠 할 수 있어.
너.
오빠 자신감 가지고 해, 자신감.
세게 치려고만 안 하면 돼.
진짜로 충분해요.
자신감만 가지고 해.
이거 봐봐. 이 티 더 높아야 돼. 내가 잡아줄게. 내가 이런 등 교육은 잘하거든요.
아, 진짜 안 맞네.
<laughs> 형,
아유.
아, 너무 높지 않아?
왜냐면 동민이가 티를 약간 올려놨어.
이거 마음껏 휘둘러. 그냥 마음껏 휘둘러.
어.
그냥 마음껏 휘둘러. 마음껏 휘둘러.
마음껏 휘둘러 되게끔 꼽아놨어.
그렇지.
Oh my god! 진짜 잘 쳤어!
그렇지.
Oh my god! 진짜 잘 쳤어! 홀인원 한 거 아니에요?
나이스 샷!
아니, 홀인원 아니야? 홀인원 아니야?
이야!
좋아. 티를 이렇게 꽂아야 돼.
나이스 샷!
와, 장동민 뭐야?
홀인원 아니야?
이야.
와.
이야, 왜냐면 동민이가 마음껏 치라고 티를 살짝
네.
맞아요.
올려놨어.
근데 등이란 말이 너무 나한테 자극제가 돼서.
와, 너무 좋았어, 오빠.
현무 형.
오빠, 진짜 최고였어.
잘 쳤어요?
그렇게 하는 거야.
잘 쳤어?
사랑한다.
진짜 최고였어, 오빠.
오, 진짜.
잘했어, 잘했어.
아니, 얘가 맞는 거야.
서로 사랑해.
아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야!
내가 티를 만져줄게.
네.
민경아.
네.
여기랑, 그러니까 이 그림자 방향 있지.
네. 아, 네.
이 그림자 방향으로 친다고. 선이 이거야.
네.
믿고, 응? 믿고, 이 방향으로 치는 거야. 응? 그러면 지금 보면은 저 카트 방향이지만 괜찮아. 응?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리고 이거 이 방향으로 치면 가운데로 가. 어?
네.
자, 오케이, 김민경.
오케이.
자, 오케이, 김민경.
자, 30, 아니 70m만 친다라고 생각해.
네.
연승 해봐. 부드럽게. 오케이, 오케이.
오, good shot.
와. 와, good shot!
와, good shot.
잘 쳤다.
와.
와, good shot!
Good shot.
잘 쳤다.
와, nice shot.
와.
야.
와, 대박. 잘 쳤다.
그렇지!
와, nice shot.
와.
야.
와, 대박.
야, 동민이가 말 한마디만 하면은 뭐.
와.
이거야.
이야.
야, 진짜.
와.
현무 형 티도 낮아.
오케이.
낮아?
<laughs> 이제 믿는다. <laughs> 이제 믿는다.
맹신합니다.
그러니까 믿는다, 오늘. 아까 너무 잘 맞았거든.
야, 나도 장동민 믿는다.
진짜 나도 믿어요.
어? 나도 믿어.
나도 믿어.
어.
우리 다 믿는다, 장동민을.
믿는다. 믿습니다.
아, 해저드인가요?
아.
형, 이거는 상대 팀이 멀리건 한번 주겠습니다.
오, 이런 게스트 처음이에요.
아, 근데 요거 한번 제가 잡아줘도 될까요?
어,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제가 120, 130 치는 애들을 한 일주일 안에 100개 깨게 하는 걸 많이 했어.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떤 실수를 할 거다라는 것도 알아.
야.
실수 커버까지 맞춰서 해줄 테니까. 내가 이런 등 교육은 잘하거든요.
아, 진짜 안 맞네.
<laughs> 그렇지!
Oh my god! 진짜 잘 쳤어. 홀인원 한 거 아니에요?
Nice shot.
쳤어요? 잘 쳤어.
사랑한다.
진짜 최고였어, 오빠.
오.
이러면 또 내가 또 제대로 친다.
자, 들어 올린 거 감안해서 내가 해줄게.
야, 너무 높지 않아?
어차피 들어 올리는 거를 고칠 수 없어. 지금 이 라인 보이죠?
네네.
그림자. 그림자 라인으로 해서 일자로 쓰는 거야.
네네.
그림자 라인대로 쳐라.
자, 왼쪽을 좀 봐야 돼요. 한쪽.
네?
산이니까.
이렇게.
<laughs> 아, 맹신하고 있어.
말 잘 듣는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잠깐만. 좀만 뒤로 가. 공이 지금 다 여기로 맞잖아. 괜찮아.
안쪽 말고 toe 쪽에.
안쪽에 맞는 거. 야,
와, 디테일이 진짜로.
진짜.
부드럽게.
아, 왠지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아, 진짜 될 것 같아.
부드럽게. 왼쪽으로 놓고 부드럽게.
와!
와, good shot.
아니야, 이거 괜찮아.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와!
와, good shot.
아니야, 이거 괜찮아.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아, 저 괜찮아, 괜찮아.
세이프, 세이프,
오케이.
나이스.
세이프!
우와.
와!
야, 야, 진짜.
너무 잘 쳤다.
장동민, 와, 야.
너무 잘 쳤어.
나 선생님 바꿔주세요, 이 사람으로.
장동민.
할 수 있어.
야, 대단하다, 대단해.
100개 깰 수 있어!
야,
야.
근데 어쩔 수 없이 연습장에 가서 나를 더 좋게 만들려고 하고 여기서는 나를 인정하고 맞춰야 돼.
아, 지금 뭐.
와.
명언들이 계속 나온다.
좋았어, 좋았어.
대박.
미안하다, 경솔했다. 내가 네 얼굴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스승은 그런 걸로 화나거나 이러지 않아.
아, 진짜, 야, 장동민, 야, 동민이.
와.
아, 근데 잘 쳤습니다.
진짜 멋있다.